눈물길 질환의 개념과 치료. 눈물샘에서 생성되는 눈물은 안구 표면을 적시면서 분포한 다음 눈물길을 따라 코 안으로 배출됩니다. 어떤 원인에 의해 눈물길이 막히면 가장 대표적으로 눈물을 흘리는 증상이 나타나고, 환자에 따라서는 눈물이 고여서 사물이 흐리게 보이거나 그로 인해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눈물 주머니에 염증성 분비물이 차면 눈곱이 많이 끼고 염증이 주위 조직으로 퍼져 연조직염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눈물길 폐쇄의 원인은 소아의 경우에는 태어날 때부터 눈물길이 막혀있는 선천성 눈물길 폐쇄가 대부분이며, 성인의 경우에는 퇴행성 변화에 의한 후천성 눈물길 폐쇄가 가장 흔합니다. 눈물길 폐쇄에 대한 치료는 선천성 폐쇄로 보이는 신생아의 경우 눈물주머니 마사지를 시행하거나 더듬자 철사로 막힌 부분을 뚫어주는 시술을 통해 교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 일 세가 지나 이러한 방법으로 치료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전신마취 하에서 눈물길 속에 실리콘관을 삽입해주는 실리콘관 삽입술을 통해 치료해야 합니다. 어른의 경우에는 실리콘관 삽입술을 시행할 수 있고, 심한 협착이나 폐쇄가 보이는 경우에는 전신마취 하에서 코뼈를 뚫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주는 코안 눈물주머니 연결술을 시행할 수 있으며, 눈물 소관부터 좁아져 있거나 막혀 있는 경우에는 인공 유리관을 이용하여 결막에서 코 안까지 연결해주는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눈물길 수술은 비수술적 치료에 비해 성공률이 높지만 수술 후 염증이나 출혈, 삽입물 탈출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일부 환자에서는 증상이 재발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눈물길 질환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